마트 갈 때 길거리나 하루 종일 마스크 쓰니까 트러블도 생기고 집안일은 정말 산더미처럼 쌓여있죠. 피부관리요? 아휴, 엄두도 못 내죠. 제가 우울해하니까 우리 딸이 이 제품을 선물해줬어요.
엄마, 이거 한번 써봐. 뭐야? 이거 요즘 엄마 손에 되게 인기 많은 거래. 진짜? 어, 진짜 되는 것 같아요, 진짜. 신기하다. 어, 딸! 이리 좀 와봐. 야, 엄마 피부 좀 봐. 뭐야? 진짜. 그치?
친구들이 피부과 관리받냐고 다들 부러워하는 거예요. 피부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진짜 이 제품 추천드리고 싶어요. 너무 좋아요.
케어에 케어를 더하다. 바나브.